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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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어,
와,
어,
이게 누군데? 나의 저녁밥을 위해서.
어.
여기, 여기. 어, 아, 너무 많은데.
너무 많아? 보자 보자 고마 하나 고마 하나.
봐봐, 일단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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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어, 너무 안 돼? 너무 안 돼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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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보글보글한데? 아이 그냥 잡아놓더라 잡아놓더라 보자 보자 잡아놓더라. 어디 갔노? 어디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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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놓더라. 엄청 많네.
와,
어, 여기 있다 있다 있다. 밭이다 밭이다 밭이다.
그냥 넣어.
고디도 한 개 넣을까?
어, 저기 있다.
자, 고디 봐. 오, 보글보글한다.
빨리, 빨리, 빨리. 왜 이렇게 많?
됐다 맞다 됐다. 여기도 있다 있다 있다.
오, 오, 많다, 많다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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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많다.
정신 없을 때 막 잡아놓고 해야 된다.
어, 이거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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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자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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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수 크다, 억수 크다.
어, 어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어, 넣었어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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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, 억수로 크다. 막 정신 못 차릴 때 막 잡아놓고 해야 된다.
어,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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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밭이다, 밭이다, 완전.
잡아, 잡아. 어, 여기 있다, 있다. 보자, 보자. 맞아, 맞아, 맞아.
왔다.
와, 어디, 어디? 야, 민아, 비켜봐, 제발.
어, 왔다. 요도, 요 많다, 요 막, 막 나온다, 요 막, 막 나온다, 막 나온다.
오, 있다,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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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막 나온다.
여기 있다, 있다.
형아. 아니, 야, 민아, 잡아 그냥.
여기 있다, 있다.
그냥 잡아, 그냥 잡아.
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요, 요, 밑에, 밑에, 오, 요, 무섭다, 무섭다.
여 봐라, 여 봐라, 여 봐라.
아, 잡아, 잡아.
어, 잠깐만, 손 조심, 손 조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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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
손 조심. 어, 야, 야, 야. 어, 밭이다.
아, 진짜 내가 줄랬는데 할머니가 안 갔잖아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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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큰 거다. 요, 큰 거, 엄청, 엄청 큰 거 같다, 요, 요.
아, 뭐하냐고, 뭐하냐고, 뭐하냐고.
억수로, 억수로.
야, 비켜봐. 야, 내가 잡을게 그냥.
어, 또 밭이다, 밭이다. 밭이다.
저기 개 있잖아.
그냥 막 손 딱 하면 막 나온다. <laughs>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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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치워볼게, 영순아.
저기 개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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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거는 못 치우겠다. 이거 너무 커서. 하나, 자, 하나, 둘, 셋.
어이, 밭이다. 어이, 밭이다. 어이, 밭이다.
안 돼, 안 돼.
하나, 둘, 아, 이건 안 된다.
저기 개. 어, 저기야, 조개 안에 들어갔어.
어, 비켜봐, 비켜봐.
조개 안에, 조개 안에, 조개 안에.
저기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엄마 여기 돌 안에.
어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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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, 잡아.
알았다.
조개 안에.
잡아, 조심해라. 돌 뒤집다. 손 죽는다,
아, 진짜 많네. 돌 하나 뒤집으니까 막.
진짜. 야, 한 대, 아, 두 가지 조금.
어, 개다, 개.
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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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개 여기.
조금 더 있는 사람.
와, 개 진짜 많아. 어, 거기 여기 돌만.
아,
어, 여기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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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멀리
엄마, 그렇게 세게 놓고.